최근 한 직장인 커뮤니티를 발칵 뒤집어 놓은 사무실 공주님 사건입니다. 그런데 이 이야기가 단순한 직장 내 갈등인 줄 알았더니 마지막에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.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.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어서 제 이야기를 작성합니다. 갑자기 최근에 있었던 일이 생각나서 글을 올리게 됐습니다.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이야기는 경리와 관련한 일이거나 경리분들 계약직 사원을 폄하하는 글이 절대 아니니 미리 거부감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저 저희가 어떻게 하면 될지 먼저 사회생활 해보신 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 올리게 됐습니다. 글 제목은 저희 팀원들이 워낙 우리 팀의 공주님 납셨다 하길래 그냥 붙여본 거고 별 뜻은 없습니다. 한 달 전에 저희 사무실에 어떤 여자분이 입사를 하셨어요. 하는 일은 저희와 다른데 대표이사님이랑 다이렉트로 업무 보시는 계약직입니다. 딱히 사무실을 만들 필요는 없어서 자리가 널널한 저희 사무실로 배정을 받으셨습니다. 조언이 필요한 부분 첫 번째입니다. 저희 팀에는 전문대졸이나 대학을 안 나온 분들도 계셔서 칠 년차 직원도 서른한 살밖에 안 되셨습니다. 새로 오신 분은 스물일곱 살 대졸이라고 합니다. 저희 경영지원실의 유일한 대졸이시죠. 저희 회사는 업무상 커피를 타거나 잡심부름을 할 때가 많습니다. 하루는 팀원 두 명이 연차를 쓰는 바람에 손이 부족하게 됐습니다. 중요한 회의 준비로 인해 너무 정신없을 것 같아서 블로그를 서칭하던 그분께 아이스커피 열다섯 잔만 타달라 부탁드렸습니다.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바빠 보이진 않았습니다. 나중에 사무실에 돌아와 보니 그 직원이 탕비실 구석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. 커피는 잔만 꺼내놓고 타지도 않았습니다. 옆팀 주임님께 물어보니 그 주임님과 새로 오신 분이 대학 동기였답니다. 울면서 주임님께 전화해 커피잔이 무겁고 물이 뜨거워 못하겠다고 했답니다. 주임님은 어차피 업무가 다르고 얘는 여기 책상만 넣어놓은 건데 아무리 바빠도 본인이 하겠다고 할 때까지는 업무 분담 확실히 했으면 좋겠다고 하고 가셨습니다. 그 이후로 그 새로 오신 분이 너무 어려워졌어요. 무거운 거 옮길 때도 절대 안 도와주고 커피 한 잔 타서 건넸는데 나중에 화장실에 갖다 버리시더라고요. 나중에 알았는데 원두커피만 드시는 것 같았습니다. 조언이 필요한 부분 두 번째입니다. 이분은 학벌도 좋고 연봉도 대표이사님이 지인 관계라 연봉 협상에서 들어왔을 정도로 능력이 있으신 것 같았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이분이랑 저희 팀 칠 년차 주임님이 다투셨어요. 주임님이 사무실 일정표에 일정을 써놓으셨는데 그분이 일정표에 틀린 글씨가 너무 많다며 몰래 수정을 한 겁니다.
예로 들면 결제일이나 제헌절을 광복절로 적어둔 것들이었습니다. 주임님은 앞으로 이런 거 건드리지 말아라. 틀려서 혼나더라도 우리 일이다. 같이 있으니까 동급되는 것 같아서 싫으냐고 따지셨습니다. 그분은 너네가 바빠 보여서 내가 고치라고 지적하면 기분 나쁠까봐 몰래 고쳐놓은 거다라며 싸웠습니다. 조언이 필요한 부분 세 번째입니다. 저희 경리팀은 유니폼을 입는데 이분은 사복을 입고 오십니다. 한날 아침에 저희 팀 막내가 실수로 그분의 이백만 원짜리 명품 가죽 원피스에 커피를 쏟아버렸습니다. 막내가 드라이비 오만 원과 선물을 지불했습니다. 그런데 다른 주임님이 막내 월급 생각 안 하냐며 누가 회사에 그런 비싼 옷을 입고 오냐고 비난했어요. 그분은 미세하게 화상도 입었다. 오만 원이 뭐가 비싸냐고 따지셨습니다. 주임님은 공주님 납셨다며 비꼬면서 싸움이 났습니다. 그분이 혼자 겉도는 것 같습니다. 얼굴 볼 일이 아예 없거나 하면 모르겠는데 좁은 공간 안에 얼굴 마주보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요. 사실 몰래 혼자서 울고 있는 것도 몇 번 봤습니다. 솔직히 공주님 거리는 것도 조롱하는 것처럼 들리지만 저는 그냥 저랑 다르게 살아온 이분이랑 친구가 되어서 저도 그분한테서 나오는 아우라를 조금이나마 배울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크고 저는 지극히 개인적으로 그분을 좋은 의미의 공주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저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그분 계약 기간이 아직 십일 개월이나 더 남아서 빨리 회복시키고 싶습니다. 여기까지가 사연자님이 올린 첫 번째 글이었습니다. 글이 올라간 후 댓글 반응이 뜨거웠고 얼마 뒤 사연자님이 추가로 글을 올리셨는데요. 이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욕을 많이 먹을 줄 몰랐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 변명을 하자면 커피 타달라고 부탁했던 날은 임원회의 시간이 바뀌어 현수막 교체와 프린트물 수정 등 정말 급박한 상황이었습니다. 제가 선배라 그 정도는 부탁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습 중인 막내의 월급이 적으니 주임님들이 막내 걱정에 더 화를 낸 거였습니다. 솔직히 그분은 대표이사님 자서전 써주시는 분입니다. 그래서 맨날 책 같은 거 끼고 사는데 업무 시간에도 귀에 이어폰 꼽고 책만 읽어서 소통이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. 결정적으로 그분은 동기 주임님이 계신 옆팀 회식에만 참석하고 저희 팀과는 어울리지 않아 주임님들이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어 싫어했던 것 같습니다. 저희랑 안 어울리고 그쪽 팀만 어울리려고 하니 더 우리를 무시하는 기분이 들어서 저도 모르게 자꾸 쳐다보게 되고 살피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너무 욕만 하지 마시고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좀 부탁드립니다.
사연자님은 억울함과 변명을 늘어놓고 있지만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? 특히 마지막에 밝혀진 그분의 정체, 바로 대표이사님의 자서전을 써주시는 분, 바로 이 지점에서 사태가 완전히 뒤집어지기 시작합니다. 사연자님의 글이 올라온 뒤 같은 회사 동료로 추정이 되는 사람의 저격글이 올라왔기 때문입니다. 저격글 시작하겠습니다. 아무리 보고 또 봐도 우리 회사 같은데 이 댓글 쓰려고 아이디 찾아서 로그인까지 했습니다. 대표이사님이 대필 작가를 두신 것도 그렇고 비서실이랑 경리팀 경리부만 유니폼 입는 것도 똑같고 대필 작가 동기가 회계팀에 있는 것까지 똑같습니다. 경리부에 사람이 몇 명이나 된다고 이런 글을 이렇게 용감하게 쓰시죠? 진짜 본인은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이런 글 쓰신 거겠죠? 저 성대 나와서 우리 회사 전산팀에 입사했고 이 회사의 사람들이 대부분 스펙이 저랑 다 비슷합니다. 우리 회사의 평균 근속연수가 십 년이 넘는 이유를 아시나요? 여기 사람들이 다 우리 회사가 어떻게 굴러가는 거냐고 욕하는 거 보니까 제가 막 화가 나려고 합니다. 이 글 지우실 거죠? 그럴 줄 알고 이미 제가 다 캡처해놨습니다. 공주라고 부르는 그분이랑 일면식도 없지만 어떻게든 찾아서 이 글 보여주겠습니다. 아마 열받아서 온몸에 소름 돋아 하실 것 같네요. 만일 사실로 밝혀지면 제가 어떻게든 윗선에 보고하겠습니다. 그러면 적어도 그 팀에서 이분은 빼줄 수 있겠죠? 네, 여기까지가 회사 동료로 추정되는 분의 저격글이었습니다. 이 저격글과 사연을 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. 이 글을 올린 사연자와 그 팀이 잘못된 게 맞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. 어떤 분은 회사 대표가 자서전을 쓰기 위해 작가 선생님을 고용하고 작업 환경을 제공해준 계약일 텐데 사연자님 팀이 그분을 하대하고 후배 취급하며 커피 심부름까지 시켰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면서 팀 경력이 아무리 많아도 님들은 어시스턴트급이고 그분은 작가 선생님인 것이라며 상황을 꼬집었습니다. 또 다른 댓글에서는 헐, 계약직이라더니 그분이 대필 작가님이었어요? 어쩐지 맞춤법에 예민하더라니 작가님이셨으면 백 번 이해가 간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. 이 글 어디 갔나 했더니 결국 삭제하고 도망간 것 같다. 본인은 천사 코스프레를 했지만 글을 자세히 보면 그냥 웃긴다. 이제 인생은 실전이라는 걸 당할 것 같다. 라며 사연자의 행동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많았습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친해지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된 글이 결국 직장 내 괴롭힘과 신상 폭로라는 무서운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네요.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어떠셨나요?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. 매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